자동 4장입니다. 4장. 예, 4장이니까 <clears throat> 좀 쭉 보시고 잘 골라가십시오. 예. 당번은 당신 번호가 저번에 한번 보시고 조금 더 보십시오. 예. 여기는 뽀뽀 없네요. 예, 일단 뽀뽀 없고, 잠깐만요. 그건 이렇게 4장, 4장. 예. 여기 33번 있죠. 33번. 예, 33이 지금, 예, 뽀뽀 있고, 33, 예, 과연 어떻게 될지. 33번. 예. 돌아오고, <clears throat> 잠깐만. 8번이 왔다, 뭐야. 1, 2, 3. 8번이 키스를 했네, 키스. 예. 8번이 키스했다. 오메, 오메. 8번. 하하, 8번이 이러면 어떻더라? 여러분들 예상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왔다, 이게 26, 20, 28번, 38번 아니다. 38이네. 왔다, 이게 7, 8, 9. 어머? 7, 8, 9, 7, 8, 10. 오메? 허허. 좀 심상치가 않다. 자, 다음 장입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뽀뽀한 게 일단은 안 보이고요. 아, 42번. 왔다. 42번 뽀뽀했습니다. 예, 42번 뽀뽀를 했어요. 예. 42번 뽀뽀했어. 네, 일단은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잘 분석해서 꼭 당번 꼭, 예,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